와, 여기가 그 유명한 그 핫한 지역입니다. 여러분 직접 보시기 바랍니다. 오십오 년 된 아파트. 와, 기가 막히다 정말. 대지 지분이 십삼 점 이 제곱미터, 그러면 한 삼 점 구구 평, 네 평이 채 안 되는 빌라가 구억에 팔립니다. 하하, 평당 이억 오천만 원이라는 얘기인데요. 이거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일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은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중요한 정보를 깨알같이 좀 드리겠습니다. 최근 들어 이 일대가 난리가 났습니다. 여기는 거래도 거의 없습니다. 다만 호가가 높습니다. 바로 용산구 서부이촌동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지역은 용산철도정비창 부지의 용산국제업무지구 개발 사업이 본격화 이제 되기 시작했는데요. 이 서부이촌동의 재개발 재건축 사업이 그래서 속도가 더 빨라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초고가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에 오래된 아파트들이 있는데 특징이 좀 특이합니다. 땅이 서울시 땅이고 건물은 소유자들 거라는 겁니다. 일명 토지임대부 주택이 있습니다. 재개발을 하려면 주택 건물 소유자분들이 땅을 서울시로부터 사들여야 이게 재개발이 가능하겠죠. 서울시에서 이 땅을 팔지 않으면 재개발이 안 되는 겁니다. 이촌 시범 아파트도 그렇고, 어, 시범 중산 아파트도 그렇습니다. 여기가 제가 말씀드린 그 중산 아파트입니다. 어, 칠 층짜리 건물인데요. 어, 한강변 바로 옆에 붙어 있죠. 예전엔 여기 뭐, 뭐 재건축 반대한다 뭐 이런 프랭카드가 붙어 있었는데 지금 이렇게 소나무가 오백 년 금강송 그림을 그려놨네요. 야, 여기가 진짜 오래됐어. 여러분 보세요. 이게 예전에 오십오 년 전에는 이렇게 지었습니다. 어, 아파트 계단을 이렇게 올라가서 이제 일 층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아, 이 아파트도 머지않은 미래에 곧 없어지니까 실컷 봐놔야 됩니다. 그래서 왔습니다. 여기도 이제 머지않은 미래에 천지개벽을 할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용산 개발되는 바로 그 주요 부지거든요. 벽이 저쪽은 시멘트로 되어 있는데 이쪽은 이렇게 벽돌로 이렇게 쌓아서 올라갔어요. 오십오 년 전에는 아파트 이렇게 벽돌로 쌓아서 올라갔습니다. 감정평가를 통해서 추후에 서울시로부터 이 땅을 매입해야 하는 숙제가 있는 곳인데, 지금 시범아파트가 조정된 공시지가는 특히 팔, 구동은 평당 사천오백오십만 원 선에서 삼천칠백팔십만 원 선으로 한 칠백육십만 원 정도 내렸는데요. 삼월 안에 용산구에서 땅의 감정평가를 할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서울시에서 이제 감정평가를 한 후에 이걸 팔겠죠. 자, 그래서 갑자기 급등하고 있습니다. 주택 건물 소유자들 입장에서는 이게 감정평가액이 많이 나오면 이거 정말 고민이 깊어질 수 있습니다. 제가 아는 아주 친한 지인이 저기 살거든요. 너무 노후돼서 사는데 정말 불편하다고 합니다.
오십오 년 됐으니까 오죽하겠습니까? 안 추우세요? 예? 안 추우세요? 아, 제가 원래, 저 원래 춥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 카메라 감독님 추우셔가지고 손을 바들바들 떠시는 것 같은데 평소에 운동 좀 하세요. 어. 여의도 시범아파트가 천구백칠십일 년에 지어졌는데 여기는 그것보다 일 년 더 빨리 지었으니까 서울시에서는 가장 오래된 아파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아니, 아니다, 아니다. 더 오래된 아파트가 있긴 합니다. 서울 충정로에 충정아파트라는 곳이 있죠. 거기는 천구백삼십팔 년에 지어졌으니까 팔십육 년 된 아파트입니다. 팔십육 년 되다 보니까 일제강점기도 겪었고요. 육이오 전쟁도 겪으면서 살아남았습니다. 그 아파트가 지금도 있습니다. 온갖 역사를 다 겪고 지금도 사람이 살고 있으니까 서울에서 가장 오래된 아파트는 충정아파트겠죠. 그리고 아마도 그 다음이 용산 서부이촌동의 바로 여기 시범아파트입니다. 이제 여기가 새롭게 변신을 하게 되는데 중요한 것이 값이 엄청나게 비싸다는 거죠. 한강변을 따라서 길게 늘어선 아파트, 현대 한강아파트, 그 뒤에 동아 그린 아파트, 또 강변 맨션, 이런 주택들이 토지 용도가 또 준주거지로 상향이 됩니다. 그러니까 재건축을 한다면 이 지역은 원래 삼 종 주거지역이었는데 준주거지역으로 상향이 되기 때문에 엄청 재건축이 유리해진 거죠. 참고로 서부이촌동의 이 한강변의 아파트들이요, 여의도 세계의 불꽃 축제를 할 때 주변 사람들에게 가장 인기가 좋습니다. 여기서 가장 잘 보이거든요. 이 지역의 아파트의 특징이 또 있습니다. 외지인 비율이 팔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세입자가 많은 거예요. 그래서 집주인들의 재건축 동의율 요건을 채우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을 정도로 동의율은 아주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지역이 서울에서는 가장 핫한 지역이 될 것 같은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지역이요, 교통이 좀 불편합니다. 제가 이 지역에서 대략 한 십 년 정도를 살아봐서 아주 잘 아는데요. 시범아파트를 기준으로 보자면 용산역과 직선거리로 한 천 미터 직선거리로, 여기 정비창 지나서 직선거리로 말하는 겁니다. 용산 전자상가 쪽으로 뒤로 걸어간다면 도보로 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 자가용이 아니면 좀 불편하죠. 그래서 서부이촌동과 뭐 원효로 사가 이쪽은요, 교통적인 측면에서는 좀 불편하다라고 봐야 됩니다. 뭐 물론 앞으로는 좀 더 나아지겠죠. 자, 서울에서 삼성동 다음으로 가장 큰 개발 그림이 있는 용산국제업무지역의 개발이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어 가는 것 같습니다. 개발이 되는 것은 참 좋은데 투기꾼들이 부동산 가격을 정말 필요 이상으로 띄우는 일, 그런 일이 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안 그래도 초고가로 너무 비싼데 넘사벽인데 이걸 만약에 투기꾼들이 또 띄운다면 이건 정말 위험에 빠지는 일이거든요. 서울에서도 개발이 진행되는 지역과 또 개발 진행이 아주 더딘 지역이 있는데요. 결국 제가 볼 때는 돈이 문제입니다. 문제는 돈이라는 겁니다. 지역별로 편차가 너무 큽니다. 강북구, 노원구, 도봉구 쪽과 용산구, 강남구 쪽은 편차가 너무 심해. 그것이 저는 문제라고 보거든요. 좀 골고루 발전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지금 집값이 최고가를 넘나드는 집들이 있고요. 계속 하락하는 지역들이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보자면 집값은 계속 하락하고 있는데 간혹 가다가 이렇게 용산구나 강남구나 성동구 쪽에서 최고가를 넘나드는 거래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거 이제 여러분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이십일 년 최고가 때 한번 당해보지 않았습니까? 만약에 이런 거품이 잔뜩 낀 투기꾼들이 장난친 가격에 또 당한다면 그건 정말 돌이킬 수 없을 만큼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내 집을 갖는 것이 소중하긴 하지만 그 거품을 우리가 모두 빚으로 떠안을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표영호tv 오늘 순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는 많은 분들 반드시 부자 되시리라고 믿습니다. 구독하지 않는 분들은 뭐 부자가 되든지 말든지. 표영호티비에서는요, 거주의 가치 추구를 위해서 이십사 년 갑진년을 맞이해서 값진 곳을 소개하는 출연자분을 찾습니다. 우리 집만의 멋진 구조나 또는 인테리어 또는 소품, 나만의 주거 공간, 건물, 카페 좋습니다. 아무거나 좋습니다. 또는 굳이 멋지지는 않더라도 소소한 삶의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그 공간을 소개해 주실 분을 찾습니다. 표영호티비를 시청해 주시는 분들과 공유하고 싶으신 분들 관련 사진이나 동영상 간단한 소개를 저희 메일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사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 평짜리 원룸도 되나요?
상관없습니다. 어떤 공간이든 소소한 삶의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가치 있는 공간을 소개해 주실 분이면 누구나 연락을 주셔도 좋습니다.